여긴 끝나.
더, 좀 더 놀자. 짠!
전장의 구호의 손길을!
장의 특제 불꽃놀이야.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열사병 대책입니다.
고마워.
놀라셨나요? 네, 별거랍니다.
고마워.
귀여워라.
나도 질 수는 없지. 받아라.
신념과 긍지를 가슴에!
이건 어때?
감사히 받을게.
아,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고마워.
연락해줘.
가겠습니다.
탄산음료의 과음은 금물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고마워. 나도 질 수는 없지.
흥미로운 결과네요.
받아라.
악령 퇴산 같은 거겠지.
신념과 긍지를 가슴에!
나도 질 수는 없지. 받아라.
귀여워라.
고마워.
가겠어. 아, 깜짝 놀라셨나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어때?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고마워.
탄산 샤워는 어떠십니까? 자, 열사병 대책입니다.
고마워. 이건 어때? 짠!
네, 결과랍니다.
짱의 특제 불꽃놀이야. <laughs> 나도 마침 좋은 걸 가지고 있거든.
이건 그러니까
짠! 무츠키짱의 특제 불꽃놀이야. 아파라.
응, 이건 필요 없어.
영! 가게는 반드시 갚겠다. 다음 장소로 이동할까요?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맙다. 탱고 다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모두 선생님의 덕분입니다.